안녕하세요. 더숲 가족 여러분. 오늘은 계수나무에 대해서 해설하겠습니다. 계수나무는 우리가 어릴 때 즐겨 불렀던 반달 동요에 나오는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 그게 나오면은 달나라에 달에 계수나무가 있다. 그 계수나무가 정말로 있었는가 없었는가는 우리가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가 달나라에 발을 내어 딛는 순간 계수나무는 이상 속에나 있는 나무라고 결정이, 결정이 났죠. 자, 이 왼쪽에 있는 나무를 보면은 이 계수나무는 암그루, 수그루 따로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잎을 보면은 뒤쪽이 흰색으로 되어 있죠. 즉 분백의 색이죠. 이 분백의 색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이 노란색 잎이 있죠. 노란색 잎은 향기를 냅니다. 봄에 잎, 가을에 단풍이 든 잎, 아주 향긋한 냄새가 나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질문합니다. 어떤 냄새가 날까요? 달고나 냄새가 나요. 향긋한 냄새가 나요. 야쿠르트 냄새가 나요. 원기소 냄새가 나요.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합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은 잎 뒤쪽에 있는 이 백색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을이 되면은 일종의 성숙한 냄새가 나죠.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해설가들은 잎을 소중하게 관리한답니다. 대상자들한테 향기를 맡게 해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아, 자연 속에서 나는 향기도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이런 거를 깨우쳐주죠. 그리고 잎을 보면은 두 개씩 마주나죠. 두 개씩. 우리는 어떻습니까?
네네.
사랑하는 사람들은 둘이 마주보죠. 이 잎을 모양을 보면은 하트 모양이죠. 우리 심장 모양, 하트 모양. 사랑하는 사람들은 마주보고, 이 나무도 서로 암그루와 수그루가 있으면서도 서로 사랑을 하는 그런 나무라서 이렇게 두 개가 마주본다라고 해설가들은 약간 이렇게 픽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왜? 이야기는 재미있고 듣는 사람이 즐겁도록 해야지 숲 해설이 재미가 있죠. 나무를 보시면은 왼쪽에 이 나무 껍질을 보면은 나무 껍질이 세로로 쭉 내려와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벌떡벌떡 일어나는 이런 숲입니다. 이 나무 숲이는 나무한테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겨울에 추위를 막아주고 또 외부에서 침입하는 어떤 해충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나무 껍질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 껍질을 우리가 인위적으로 제거를 해주면 나무한테는 큰 피해를 주는 행위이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우리가 숲에 들어가면은 이런 나뭇잎 하나하나도 다 어떠한 목적과 그 나무한테 필요로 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인위적으로 제거를 해주면 안 됩니다. 즉 가지를 함부로 자르거나 나무를 꺾어서는 아니 됩니다. 나무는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고 사랑해줘야지 우리의 미래가 밝아지고 아름다운 건강한 노후가 건강한 생활이 보장되는 겁니다.
열매를 한번 보고 싶은데요.
네, 열매는 암거리에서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열매가 보이지 않는데요.
아.
아, 열매는 일종의 이렇게 손가락 형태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하나가 콩같이 이렇게 갈라집니다.
네.
갈라지면서 안에서 열매가 나옵니다.
네.
그 이제 꼬투리 형태의 열매가 탁 터지면서 내 몸에 있던 열매를 멀리 날려보냅니다.
아.
그런 형태로 자식은 나에서 멀리 가서 살아라. 왜? 나무들은 먹는 양이, 먹는 성분이 비슷하기 때문에 엄마 밑에 아들이 같이 크면 어떻겠어요? 서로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나무한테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멀리 보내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